공정상실 편파재판 헌법재판소 규탄한다.
규탄한다! 규탄한다! 규탄한다!
불공정한 우리법 재판 문형배는 각성하라.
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
결론 내고 껴맞추는 헌법재판 웬 말이냐?
웬 말이냐? 웬 말이냐? 웬 말이냐?
사법체계 파괴하는 문형배는 각성하라.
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
공정상실 편파재판 헌법재판소 규탄한다.
규탄한다! 규탄한다! 규탄한다!
불공정한 우리법 재판 문형배는 각성하라.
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
결론 내고 껴맞추는 헌법재판 웬 말이냐?
웬 말이냐? 웬 말이냐? 웬 말이냐?
사법체계 파괴하는 문형배는 각성하라.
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
체계 파괴하는 문형배는 각성하라.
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
대한민국 법치 파괴 헌법재판소 각성하라.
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